예수님의 탄생. 성모 마리아는 주님 탄생 동굴에서 기도와 묵상과 위대한 영적 열정으로 안식일을 보냈습니다. 요셉은 여러 번 나갔는데 아마도 베들레헴의 회당에 갔을 것입니다. 나는 그들이 전날 준비한 음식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안식일 오후에는 산책하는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 요셉은 성모 마리아를 동굴 뒤 계곡을 통해 아브라함의 유모였던 마라하의 무덤으로 데려갔습니다. 네, 참고로 여기서 카탈리나 에머릭에 의하면 아브라함에게는 마라하라는 유모가 있었는데요. 아브라함은 그녀를 크게 존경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매우 장수했는데 생이 끝날 무렵 그녀는 아브라함에게 그녀를 이 동굴에 묻어달라고 요청하고 그것을 젖의 동굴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여기서 많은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현재 프란치스코 회에서 돌보고 있는 베들레헴의 밀크그로토, 젖의 동굴이 카타리나 에머릭이 환시로 본 마라하의 동굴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그들은 주님 탄생 동굴보다 더 넓은 이 마라하의 동굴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요셉은 성모 마리아가 앉을 장소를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근처의 성스러운 나무 아래에서 기도와 묵상으로 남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성모 마리아는 성 요셉에게 오늘 밤 자정이 아이가 태어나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천사 가브리엘의 주님 탄생 예고가 완료된 후 9달 만이었습니다. 성모 마리아는 성 요셉에게 하느님께서 약속하시고 초자연적으로 잉태된 아이에게 가능한 한 많은 영예를 드리기 위해 그가 최선을 다하도록 간청했습니다. 그녀는 그도 숙소를 거부한 완고한 사람들을 위해 그녀와 함께 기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요셉은 복되신 성모에게 그가 베들레헴에서 알고 있는 몇몇 경건한 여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인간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하며 거절했습니다.
안식일이 끝나기 직전 요셉은 베들레헴으로 갔고 해가 떨어지자마자 의자, 작은 낮은 식탁, 작은 그릇 몇 개, 말린 과일과 포도 조금 등등 필요한 것 몇 개를 서둘러 샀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그는 급히 동굴로 돌아간 다음 다시 마라하의 무덤으로 돌아가 성모 마리아를 주님 탄생 동굴로 데리고 가서 가장 동쪽 구석에 있는 소파에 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조금 더 음식을 준비했고 그들은 함께 먹고 기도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기둥을 세우고 동굴에 있던 매트를 여러 개 걸어 그의 방을 나머지 동굴로부터 완전히 막았습니다. 그는 입구 왼쪽 동굴 벽하에 서 있는 나귀를 먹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구유의 짚과 고운 풀과 이끼를 채우고 가장자리까지 흘러내리도록 그 위에 이불을 덮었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므로 그는 방으로 가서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자 요셉은 동굴에 더 많은 불을 켜고 소리가 들려 밖으로 나갔습니다. 여기서 그는 지금까지 목동들의 계곡에서 자유롭게 다니고 있던 어린 나귀를 발견했습니다. 나귀는 즐겁게 달려와서 그의 주변에서 깡충깡충 뛰었습니다. 그는 나귀를 동굴 앞 지붕 아래에 묻고 그 앞에 먹이를 뿌렸습니다. 요셉이 다시 동굴로 들어와 그의 방 입구에 서서 그녀 쪽을 바라보니 성모 마리아는 그에게 등을 돌리고 얼굴을 동쪽으로 향한 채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녀가 불길에 둘러싸여 있는 모습을 보았고 동굴 전체가 마치 초자연적인 빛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모세가 불타는 덤불을 보듯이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거룩한 경외심으로 그의 작은 방으로 들어가 크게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나는 거룩한 동정녀 주변이 점점 더 밝게 빛나서 요셉이 밝힌 등불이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허리띠가 없는 길고 넓게 퍼진 겉옷을 입고 카페트 자리 위에서 아침을 향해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자정에 그녀는 기도의 황홀경 속에서 기뻐했습니다. 나는 그녀가 땅에서 들어 올려지는 것을 보았는데 나는 그녀의 아래 바닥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을 교차하여 가슴에 대고 있었습니다. 그녀를 둘러싼 광채가 증가했고 모든 것, 심지어 생명이 없는 것들조차도 즐거운 내면의 움직임으로 천장의 돌, 벽, 동굴 바닥이 빛 속에서 살아났습니다. 나는 더 이상 동굴 천장을 보지 못했고 마리아의 위에 빛의 길이 열리고 점점 더 밝게 빛나며 가장 높은 천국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빛의 길에는 천국의 영적 합창단의 형태로 서로 관통하는 다가오면서 더 분명하게 보이는 놀라운 영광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룩한 동정녀는 황홀경에 싸여 이제는 땅을 내려다보며 그녀가 어머니가 된 새로 태어난 무력한 아기의 모습으로 그녀 앞에 있는 그녀의 하느님을 경배했습니다. 저는 우리 구세주께서 성모 마리아의 무릎 앞에 주변의 모든 광채를 능가하는 빛나는 아주 작은 아기로 누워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주 작게 보였는데 내 눈앞에서 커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 너무나도 강렬한 빛의 움직임은 내가 어떻게 보았는지 확실하게 말할 수 없습니다. 성모 마리아는 한동안 황홀경 속에 있었는데 나는 그녀가 천으로 아기를 덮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아기를 아직 만지거나 들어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한참 후 나는 아기 예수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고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마치 마리아가 정신을 차리는 것 같았고 그녀는 덮은 천으로 아기를 감싸고 팔로 가슴에 안았습니다. 그녀는 베일로 몸을 아기와 함께 완전히 감싸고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마리아가 구세주에게 젖을 먹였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녀 주변에서 완전히 인간의 모습을 한 천사들이 아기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아직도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성 요셉을 부른 것은 아마도 탄생 후 1시간은 되었을 때일 것입니다. 그녀에게 가까이 가자 그는 경외심과 기쁨과 겸손으로 즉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다시 한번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거룩한 선물께 기쁨과 감사로 가까이 올 것을 요청하자 그는 일어나서 아기 예수를 팔에 안고 기쁨의 눈물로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거룩한 동정녀는 이제 아기 예수를 포대기 띠로 감쌌습니다. 나는 이제 이 띠를 어떻게 감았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나는 아기가 처음에는 겨드랑이까지 붉은색 띠로 감겼으며 그 다음에는 흰색 띠로 감겼고 그의 머리와 어깨는 또 다른 작은 천으로 감았다는 것만 압니다. 마리아는 오직 4개의 포대기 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마리아와 요셉이 평평한 땅에 나란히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말하지 않았고 둘 다 깊은 묵상에 잠겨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양탄자 위 마리아 앞에는 번개처럼 아름답고 빛나는 포대기 띠에 싸인 갓 태어난 아기 예수가 있었습니다. 나는 생각했습니다. 오, 이곳에 온 세상의 구원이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구나. 그런 다음 그들은 짚과 고운 약초로 가득 채우고 그 위에 밖으로 내려오도록 담요를 덮은 구유 요람에 아기를 눕혔습니다. 그것은 바닥에 있는 돌로 만든 가축의 물통 위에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있었습니다. 동굴의 이 부분은 바닥이 계단으로 깎여 있어서 주님이 탄생한 장소보다 더 깊었습니다. 아기를 구유에 놓은 후 두 사람은 그 옆에 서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그런 후 요셉은 이제 구유 옆에 성모 마리아의 소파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나는 그녀가 예수님의 탄생 전과 후에 모두 흰옷을 입고 베일을 쓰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 나는 그녀가 그곳에 앉아 있기도 하고 무릎을 꿇기도 하고 서 있기도 하고 감싸고 옆으로 기대어 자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아프거나 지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녀에게 왔을 때에는 더 단단히 감싸고 똑바로 앉았습니다.